안녕하세요. 건담 홀릭의 재룡입니다. 네, 오늘은 홀릭 뉴스 시간에 네, 작례들을 소개시켜드리는 그런 날이죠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총 세 가지 준비했습니다. 첫 번째로는 네, 에이치지유씨 백식을 이용해서 만든 아이언맨 커스텀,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엠지 네모를 이용한 아무로 전용기 고기동형, 예, 아무로 전용기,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엑스 미네르바, 예, 디오라마로 엘이디 탑재 버전, 이렇게 세 가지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. 그러면은 예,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음, 일단은 첫 번째로 예, 재밌는 예, 작례로 하나 에이치지유씨 백식 철식입니다. 철식 아이언맨 커스텀 빌드고요. 어, 뭐 간단하게 보면은 일단 컬러링 자체랑 이렇게 도색을 아이언맨, 그 영화에 나오는 아이언맨스럽게 약간 메탈릭하면서도 광이 번쩍번쩍하는 그 쓰리디 그래픽을 도색으로 담아내셨어요. 예, 보면은 아이언맨의 특징인 입, 가슴에 저거, 손에 저거, <laughs> 그리고 군데군데 보면은 볼트가 박히는 게 있는데 그것도 재현을 해두셨어요. 특히 가장 보이는 게 발등, 발등 보면은 예, 저런 식으로 볼트가 박혀있죠. 어, 처음에 딱 보는 순간 딱 느꼈던 거는 어? 이거 백식 한정판인가 했어요. 레드 코팅 한정판이 있거든요. 근데 그거 했는데 얼굴 보고는 <laughs> 얼굴 보고서는 아, 웃음이 안 멈추더라고요. <laughs> 제가 아이언맨 전 시리즈를 되게 좋아했기 때문에 다 보고 했기 때문에 보고서는 <laughs> 저, 저런 식으로도 만들 수 있구나. 야, 진짜 예전부터 느꼈지만 개조하시는 분들, 이제 저 도색까지는 해보겠는데 개조는, 개조는 엄두를 못 내겠어요. 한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. 그래가지고 좀, 좀, 좀 멀리하는 그런 경향이 있었는데 거침없이 저렇게 개조하시는 분들 보면은 좀 존경스럽습니다. 백식으로도 저런 게 가능하구나. 뭐 배아까이 하나만 해도 많은 베리에이션으로 이렇게 개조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 국내에도 막 배트맨 커스텀이 있었고, 예, 뭐 해외로 나가면은 수도 없이 많죠. 가동률이, 예, 근데 에이치지유씨 백식이 진짜 가동률이 안 좋아요. 지금 이 포즈 보고서 빵 터졌는데 무릎을 꿇을 수도 없고요. 뭐 뭐라, 뭐라 그래야 돼, 다리도 많이 안 올라가는, 예, 벌어지지도 않는 엄청난 안 좋은 가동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포즈를 예, 억지로 했다는 것 자체가 더 웃겼습니다. 재밌는 작례예요. <laughs> 예, 이거 만드신 modeler분은 예, 토르바 님이시네요. 얘, 아, 좀 더, 좀 더 사진에 힘을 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, 예, 라고 고민을 하게 만드네요. 자, 두 번째로 넘어가서 <clears throat> 엠지 네모를 이용한 아무로 전용 고기 동형입니다. 원래 네모라는 기체가 요렇게 요래 요래 생겼거든요. 요렇게 초록색에 약간 진한 남색을 이용한 어, 에우고의 심볼 컬러? 예, 저 네모의 원래 초록색이 예, 에우고의 심볼 컬러로 예, 정해져 있기 때문에, 근데 요거를 이제 아무로, 아무로의 그 하이뉴 컬러? 네, 하이뉴 컬러로 변경을 하고 백팩을 증설하고, 그리고 어, propellant 탱크를 달고서 이제 건담의 빔사, 빔, 아, 빔사벨? 예, 빔 라이플을 담으로 해서 이제 아무로 전용으로 변모하게 된 거죠. 원래 네모라는 것 자체가 제타 건담에서는 상당히 고, 고성능 기체입니다. 예. 그 제타 시리즈의 이제 에우고 주력 양산 모바일 수트 중 하나가 짐투인데, 네모는 짐투의 발전형이에요. 그래가지고 어, 많은, 무수히 많은 기체가 생산이 돼서 에우고랑 그 카라바에 배치가 됐죠. 그래가지고 이제 전장을 많이 그, 그 제타 시리즈, 시리즈 마지막까지 전장을 누볐죠. 뭐 보면은 네모 자체가 이제 파일럿에 따라서 또 고성능으로 바뀌기도 한답니다. 예. 아마 그 설정 때문에 이제 아무로 전용을 만들지 않았을까 <laughs> 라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. 보면은 그 뭐냐, 원작에서도 네모에 아 누가 탔는지 기억이 잘 안 났는데 제타 건담이랑 대등하게 싸우는 네모가 한 대 있거든요. 누가 탔는지 기억이 안 나요. <laughs> 도통 찾아봤는데도 찾아지질 않아. 그래가지고 그 설정 보면은 마치 네모에도 사이코뮤 시스템이 있는 게 아닐까, 예, 그런 <laughs> 생각을 예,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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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게 했었어요. 보면은 요 작례를 만드신 분은 얼굴을 알렉스, 엔티원 알렉스의 헤드를 준비함으로써 예, 건담 베리에이션이라는 <laughs> 건담 베리에이션이다라는 그런 거를 좀 더 강조를 하셨네요. 이런 식으로. 참, 참 이런 기똥찬 작례도 많은데 보면은 저는, 저는 재밌는 거에만 막 눈이 많이 간단 말이죠. 귀엽고 이런 거. 이런 거는 이제 건프라 엑스포 한번 나가도 이런 거는 아마 고득점을 하지 않을까, 입, 어, 입상까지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봐요. 아, 보면은 뭐 잘 만들어졌거든. 도색도 잘 됐고 detail up도 잘 됐고 막 어? 엠지 네모가 저렇게 허리가 저렇게 짧지가 않은데 저거 잘라가지고 어, 허리 내부 프레임을 보여준다든지 막 많은 디테, detail up이 많이 되었기 때문에 저런 거 진짜 콘테스트 한번 나가도 될 것 같아요. 이거 만드신 modeler분이 산노지 님이십니다. 좀 세 번째로 넘어가도록 하죠. 예, 이엑스 모델 미네르바 엘이디 탑재, 탑재한 도색작입니다. 예, 디오라마도 함께 되어 있어서 예, 보는 맛이 좀 있죠. 어, 일단은 미네르바라는 기체는 기체? 전함은 예, 건담 시드 데스티니의 이제 저 자프트에서 개발한 차세대 전함이죠. 예, 결국 마지막 가면은 아크엔젤한테 좀 발리긴 하지만 예, 일단은 이엑스 모델 자체가 디테일이 좋다고 해도 지금 이런 식으로 막 뭐야 스타워즈에 나오는 전함 마냥 저렇게 울그락불그락하지 않거든요. 그것도 이렇게 개수를 다 이제 detail up을 해서 프라판 잘라서 붙이고 도색을 한 그런 장르죠. 내부에 또 엘이디를 탑재해서 보는 맛도 있고요. 보면은 어 미네르바 주 무장으로 이제 앞쪽에 나오는 대형 빔포가 하나 있습니다. 탄호이저라는 빔포가 있어요. 그 탄호이저에도 엘이디를 탑재를 했고, 어 보면은 맞나? 아이씨, 좀, 좀 엘이디 좀 꺼봐. 좀 잠깐만 꺼봐. 아니구나. 예. 각종 무장이 많긴 한데 저건 실탄병기라서 엘이디 탑재를 안 하셨나봐요. 아쉽습니다. 예, 요거를 보면은 좀 알 수 있는 게, 예, 뒤에도 꼼꼼히 진짜 앞에 보이는, 가장 많이 보이는 부분만이 아니라 뒷부분에도 엘이디를 탑재를 하고, 엘이디 보면은 이렇게 엘이디를 탑재하고 detail up을 다 하신 모습입니다. 배경을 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, 배경은 지금 콜로니 잔재예요. 보면은 어, 어떻게 설명을 하자면은 이제 처음에 지구연합의 팬텀 페인한테 카오스 어비스 가이아를 탈출당하면서 이제 거, 미네르바가 개발되었던 이제 출항 직전이었던 그 플랜트가 붕괴가 되거든요. 아마 그걸 또 모티브로 해서 배경을 쓰지 않으셨나라는 그런 생각도 조심스레 해봅니다. 음, 디오라마 자체가 절대 멋이 없다는 건 아니고, 너무 근데 철골이 많지 않, 안, <laughs> 많지 않나. <laughs> 아, 감히, 감히 얘기를 하자면은 뒤에 철골이 너무 많지 않나. 좀 더 저기다가 구조물을 놓는 게 낫지 않았을까? 아니면 어차피 근데 배경이라서, 어차피 배경이라서 신경을 너무 안 써도 될 것 같아요. 저 정도면 딱일 것 같네요.
예, 이걸 만드신 modeler분은 예, 타쿠, 타쿠미 제이피 님이십니다. 일본 분이시네요. 제이피는 재팬이고 타쿠미는 이름인가? 그러신 것 같네요. 어, 닉네임 저렇게 해도 돼? 한국에서는 막 어, 실명 같은 거 써놓으면은 큰일 나는데 막 개인정보네 어쩌네 하면서. 근데 실명을 닉네임으로 써도 몰라요, 몰라. <laughs> 야, 앞으로 샜는데 어쨌든 예, 이렇게 굉장히 잘 만들어진 미네르바였습니다. 어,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운 게 지금 미네르바 이엑스 모델이면은 캐터펄트도 저거 다 연장이 되고 그럴 텐데 그런 사진도 한 번쯤은 있었으면 좋았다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음, 일단 오늘 제가 준비한 예, 작례 소개는 이렇게 세 가지가 전부입니다. 어, 내일은 이제 모델링 도구 소개죠. 예, 내일은 모델링 도구. 예. 또 이번 어, 최근까지는 한 삼 주를 먹, 먹선만 했는데 어, 내일은 좀 딴 걸로 <laughs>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러면은 지금까지 건담홀릭의 재령이었고요. 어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빠빠시.